여러분 안녕! 트리플 JTV의 트리플 J야. 6월 16일에 컨버스에서 아주 재미있는 신발이 하나 발매가 됐어. 바로 스쿠비두! 1969년 미국에서 방영했던 애니메이션인데 스쿠비두라는 강아지와 개를 키우는 가족들이 겪는 미스테리 코미디 장르라고 하더라고. 근데 니들 중에 스쿠비두 아는 애 있니? 미국에선 지난주에 발매를 했고 완전 품절 현상이 일어났다고 하더라고. 당연하지. 내가 6, 7살 때 했던 만화가 30년이 지나서 컨버스와 콜라보를 해서 나온다? 완전 thank you지. 완전 신나지. 그러니까 품절됐는데 우리나라는 어때? 그닥 반응이 없어요. 만약에 내가 컨버스를 신는데 둘리랑 콜라보를 한다? 나 그럼 진짜 미칠 것 같아. 그러니까 둘리 좀 내줘. 자, 이 제품은 박스부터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 박스부터 한번 살펴볼게. 자, 천장에는 스쿠비두라고 쓰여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꽃무늬들이 막 여기저기 즐비해 있고, 가운데는 컨버스라고 쓰여져 있다. 품번 한번 살펴볼게. 박스 품번 살펴보면은 컨버스 8.5 사이즈 270 사이즈지. 품번 169082C. 미국에서 발매되자마자 완전 품절 현상을 일으켰다는 바로 그 스쿠비두 콜라보, 지금부터 소개해줄게. 컨버스 스쿠비두 척테일러야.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척테일러 세븐티스를 바탕으로 나왔기 때문에 크게 신발에 대해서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아. 가죽 패치가 쓰였고 검은색으로 컨버스라고 쓰여지고 별이 그려져 있다. 가운데는 척테일러라고 필기체가 쓰여져 있고 밑에 올스타라고 쓰여져 있다. 근데 이 제품이 재미있는 게 뭐냐? 바로 이 신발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야. 자, 이쪽에 보면은 스쿠비두와 그의 가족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뭔가를 보면서 굉장히 좀 떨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근데 반대쪽을 보면은 일이 해결된 것처럼 이렇게 스쿠비두와 그 가족들이 함께 활짝 웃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지. 참 재미있는 게 나이키의 퀄리티는 사실 가면 갈수록 굉장히 떨어진다고 욕을 많이 먹는 편이거든. 근데 컨버스는 나이키의 자회사인데도 불구하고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고 굉장히 좋다 이거야. 지금부터 잘 봐. 이 프린팅을 보면 진짜 디테일한 게 캔버스 위에다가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 그림을 그려져 있는 얇은 캔버스를 한 겹 더 덧댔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은 박음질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지. 아, 이 부분이 이 신발에 진짜 공을 많이 들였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이 손, 이 손이 midsole에 걸쳐져 있어. 이 부분이 너무 재미있는 거야. 그래서 신발에 그려졌지만 신발 밖으로 뭔가를 구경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 그림이 보면 볼수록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 그리고 내가 이 스쿠비두라는 만화가 미스테리 코미디라고 했잖아. 그래서 그런지 신발 안쪽을 보면 수많은 눈들이 이렇게 스쿠비두 가족을 바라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프린팅이 되어져 있더라고. 그리고 인솔을 살펴보면 스쿠비두 컨버스라고 프린팅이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오솔라이트 깔창을 볼 수가 있고, 신발 안쪽 바닥도 굉장히 말캉말캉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져 있어서 척테일러 세븐티스의 편안함의 이유인 것 같더라고. 자, 그럼 지금부터 착샷 한번 보고 오자. 난 사이즈 270 사이즈 5mm 크게 반업해서 신었어. 이 신발은 기본적으로 척테일러 세븐티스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착화감에 대해서는 너희들한테 따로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아. 대신에 이 신발 옆면을 보면은 바로 이 그림이 굉장히 좀 잘 어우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아니면은 그냥 기본적인 거민을 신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다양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여기까지가 컨버스 스쿠비두 척테일러였어. 어때? 오늘도 즐거웠니? 오늘도 유익했니? 그럼 뭐 해야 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주면 완전 thank you다 이거야. 미국에선 이미 품절 현상이 일어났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구할 수 있으니까 혹시나 관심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 번쯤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가격은 11만 5천원이야. 척테일러 치고 약간 비싼 편이지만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콜라보인데 11만 5천원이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 자, 난 여기까지. 이상 트리플 JTV의 트리플 J여서 다음에 다른 신발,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할게. 안녕!